자, 엄마 말, 엄마 따라해 주세요. 여호와는
여호와는
나의 빛,
나의 빛,
나의 구원,
나의 구원,
이시니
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 하리요.
내가 누구를 두려워 하리요. 여호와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 하리요.
내가 누구를 무서워 하리요. 시편 이십칠 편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말씀.
일 절 말씀. 아멘.
아멘.
기도할게요. 두 눈 꾸, 두 손 짝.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누카, 아, 하누카 삼 일째의 밤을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아빠가 자리에 계시지 않지만 우리 루아와 라엘이 귀한 아이들과 예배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즐거이 받아주시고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 나와. 그럼 엄마는 이거 못 치잖아.
아, 괜찮아. 자, 우리 찬양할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부터 할까요? 네. 전능하신 하나님, 주의 보좌 앞에 엎드려 면류관을 드리리.
이거 너무
전능하신 하나님, 주의 보좌 앞에 엎드려 면류관을 드리리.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주의 보좌 앞에 엎드려 면류관을 드리리. 전능하신 하나님, 주의 보좌 앞에 엎드려 면류관을 드리리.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감사를 주께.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감사를 주께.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주의 보좌 앞에 엎드려 면류관을 드리리. 전능하신 하나님, 주의 보좌 앞에 엎드려 면류관을 드리리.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감사를 주께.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감사를 주께.
토끼야, 만든 거 누르면 안 돼.
모든 영광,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감사를 주께. 모든 영광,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감사를 주께. 다시 한번 모든 영광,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감사를 주께.
토끼야, 시끄럽게 하면 안 돼. 아무도 누, 누르지 마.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감사를 주께. 한 번 더 모든 영광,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감사를 주께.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감사를 주께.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네.
엄마, 이거 말고. 엄마, 이거 말고. 어. 엄마, 나 이거 말고.
예배자입니다. 이거 그리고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엘이 무슨 찬양 부르고 싶어?
왜 바로 멈춰야 언니 계속 부르고.
음, 또 불, 무슨 찬양 부를까 같이?
배주스를 주세요. 아니 이거 싫어.
그러면 어떤 거 부를까?
이거 싫어. 이거 방금 했어.
온통 하나님의 나라 할까?
아, 안 했어. 배주스 주세요. 안 했어. 그치 엄마?
싹트네 싹터일까?
네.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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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타요. 내 마음의 사랑이. 한 번 더. 싹트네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싹 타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타요. 내 마음의 사랑이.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송 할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 루아 잠시만. 라일아 이거 마지막으로 하고 끝날 거야. 마지막으로 라일이 이거 주기도문 잘하지? 한 번만 하고 우리 밥 먹자. 응, 밥 먹고 우리 깎아 먹자. 시, 시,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